이제 와서 더 높은 가격에서 추격 매수를 한다? 조금 억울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수적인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올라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손실 보는 것은 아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드란 전략팀장입니다. 자, 구월 칠일 화요일 현재 시각 두 시 사십일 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펄어비스 종목코드 이육삼칠오공입니다. 자, 펄어비스가 오늘, 어, 장 초반에 좀 강세 흐름을 보여주는 듯 했지만 빠르게 윗꼬리 달고 내려오면서 음봉 전환하고, 자, 하락폭이 조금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닥 지수가 지금 아래꼬리 달고 반등 나와줬는데도 펄어비스는 아직, 어, 반등을 하지 못했다. 어, 시가를 회복하지 못했다라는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조금 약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도 뭐 말씀드렸지만 위메이드랑 펄어비스를 비교해 드렸죠. 단기적인 관점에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팔월 초에 이제 펄어비스 거래대금 폭발적으로 터지면서 관심 종목으로 살펴봤고, 이후에 위메이드가 재빠르게 치고 올라가면서 어? 펄어비스가 후, 후발주 대장인 줄 알았는데 후발주 대장으로 위메이드가 치고 올라온다. 이건 철저히 단기 투자 심리 측면에서 접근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단기적으로 시세 차익을 노리고, 어, 이제 단타를 친다라는 관점에서는 결국 게임 업종의 이제 투자 심리를 이해하는 것이 우선이다. 어, 펄어비스도 분명 성장성이 있는 기업이고 상승 모멘텀이 있지만 이미 주가 상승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됐고, 위메이드가 펄어비스보다 더 핫하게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다. 인정할 건 인정해야, 어, 이제 투자 이 주가의 움직임을 조금 더 확률 높게 예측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어, 펄어비스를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이 말이 조금, 어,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어디까지나 이건 정답이 아닙니다. 확률의 관점에서 접근을 하는 것이고, 투자 심리, 이 투자 심리에 의해서 이제 매수세가 몰리고 매도세가 몰리는 거죠. 어, 그러한 매수세와 매도세의 치열한 싸움 공방에서 일정한 패턴들이 발생하더라. 어, 그러한 관점에서 지금 확률 높은 패턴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러한 저항을 돌파했기 때문에 자, 이 저항은 지지라인으로 바뀌죠. 하지만 이제 삼원봉 이후에 반등이 소폭 나왔고, 오늘도 한 사 퍼센트대 반등이 나왔겠죠. 반등 시도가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이 팔만 사천 원이라는 저항선이 돌파하려면 지지선으로 바뀐다. 그래서 확실히 지금 지지력이 느껴지고 있죠. 하지만, 음, 지지력이 강하진 않은 흐름인 거죠. 만약에 지지력이 강했다 또는 이 돌파력이 강했다면 여기까지 안 내려왔습니다. 구만 오천 원에서 반등 나왔겠죠. 십만 원 다시 한번 두드렸겠죠. 근데 왜 십만 원을 빠르게 돌파하고 두드리지 못하고, 어, 아래 지지라인까지 내려와서 이 반등이 나왔는데 사 퍼센트대에서 윗꼬리 달고 금방 내려오느냐. 대기, 대기 매수세가 생각보다 약하다는 거예요. 후속 매수세, 대기 매수세 뭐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수세가 없진 않아요. 하지만 조금 약하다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뭐보다? 위메이드보다. 위메이드는 십만 원을 치고 올라간 이후에 어, 십이만 원까지 치고 올라가고 오일선에서 아래꼬리 반등 나오고 오늘도 아래꼬리 반등이 빠르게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매수세가 여전히 강하다는 겁니다. 뭐 상대적으로 펄어비스에 비해서. 왜 이 두 종목을 비교를 하느냐라고 한다면 어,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겠지만, 자, 내가 게임 섹터에 투자를 하고 싶다. 뭐 메타버스, 메타버스 테마 이런 것도 좋습니다. 좋은데 이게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어, 메타버스뿐만 아니라 그리고 뭐 셧다운제 폐지에 따른, 그리고 뭐 크래프톤 상장하면서 엔씨소프트가 저물고 카카오뱅크가 치고 올라오면서 게임 업종들의 지각 변동이 우르르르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게임 매니아들, 게임 투자에 조금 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이제 이 어떤 종목들의 게임을 공략하는 것이 유리할까 어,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같은 맥락이에요. 제약바이오도 핫하죠. 그럼 제약바이오에서도 먼저 잘 치고 가는 종목들이 있고, 상대적으로 이슈가 좋은 호재가 나왔는데도 반짝하고는 이내 죽어버려요. 어떤 종목은 잘 가고 어떤 종목은 힘이 약하더라는 거예요. 그게 단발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좀 그러한 패턴들이 이어지게 된다. 연속성의 의미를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펄어비스가 지금 위메이드보다 상대적으로 지금 매수세가 좀 약한 흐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펄어비스가 뭐 안 좋은 종목이냐? 그건 아니죠. 음, 충분히 단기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판단을 합니다. 메타버스 관련해서 이대로 죽을 순 없죠. 메타버스 이슈로 상승을 했으니까 일단 여기에 시가 라인이죠. 이 지지 라인은 좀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단기간에 내려오지 않을 것 같고요. 팔만 원 동일하게 바라봅니다. 전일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요 저항 라인 저항 라인을 전일 아래꼬리 반등 나왔기 때문에 어, 이 지지력이 강해 보이진 않는다. 위메이드와 비교를 했을 때 팔만 원까지 좀 내려놓는 게 좋을 것 같다. 자, 요, 요 응용적인 부분이 사실 이, 이러한 유연성이라고 할까요? 이러한 유연성이 결국은 어, 이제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왜 지지 라인을 내리느냐, 이게 뭐 정답이 아닌 거, 정답이 아니죠. 제가 내린다고 해서 이게 뭐 어, 절대 법칙이다, 팔만 원은 절대 지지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저의 관점에서는 어, 이 구만 원, 누가 봐도 구만 원이라는 지지선은 강력한 저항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 있는 지지선으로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죠. 공감대가 형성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결과론적으로 뭐 사 퍼센트대 반등이 나오긴 했죠. 강하진 않았지만. 근데 왜 이 지지라인을 내리는 관점으로 저는 바라보는가? 그 이유를 다른 그 어떤 분석도 아니고 위메이드와 비교를 하면서 그렇게 판단을 한다. 음, 이런 부분을 어, 조금은 이해해 보시는 관점으로 어, 좀 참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상대적으로 위메이드보다 투심이 약하기 때문에 팔만 원 동일선상으로 지지라인 매수 타점을 어, 팔만 원 유지하고요. 자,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는 사실 몰라요. 안 내려오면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손실 보는 것은 아니다. 어, 내려오면 매수해서 단타 노리는 관점으로 펄어비스를 팔만 원 바라보고요. 위메이드는 어, 강합니다. 그래서 오일선 아래꼬리 반등 나왔죠. 그래서 십이만 원 이하로 어, 좀 더 타점이 높죠. 어, 그래서 내가 굳이 위메이드와 펄어비스 두 종목 중에 한 종목을 공략해야 한다면 위메이드를 우선순위로 두고요. 어, 그럼에도 상대적으로 뭐 위, 펄어비스가 일시적으로 툭 투매가 나왔다. 그러면은 뭐 팔만 원 정도는 자신있게 또 기술적 반등을 노려볼 수 있겠죠. 오늘 오후장에라도 뭐 내려오진 않겠지만 만약에 오후장에 세 시 이후에 갑자기 툭 투매가 나온다, 아래꼬리 반등 바로 나온다라는 확신 가지고 매수 접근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두 종목을 계속적으로 좀 예의주시하고 있고, 음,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타점을 조금 더 높여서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아래꼬리 아래꼬리 이틀 연속 반등이 나와버렸죠. 그만큼 매수세가 좀 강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위메이드가 매수 기회를 쉽게 주지는 않을 것 같지만 또 여기서 추격 매수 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뭐 십삼만 원 돌파 시도도 나와줄 수 있을 것 같고, 내일 십삼만 원 뭐 갭상승으로 출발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후장에 십삼만 원 위로 밀어올릴 수도 있고요. 어, 상대적으로 확실히 게임 업종의 어, 이제 대장주격으로 지금 투심이 좀 강하기 때문에 어, 매수 공격적으로 접근할 수도 있겠지만 안전하게, 음, 오늘 아래꼬리를 잡았다면 모르겠지만 놓쳤다면 이건 놓친 거죠. 어, 아쉬울 수는 있지만 어, 이제 와서 더 높은 가격에서 추격 매수를 한다? 어, 조금 억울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수적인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올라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어, 손실 보는 것은 아니다. 아래 타점 차분하게 기다려 볼게요. 내려오면 thank you죠. 그래서 위메이드 십이만 원 이하로 매수 타점 바라보고요. 어, 펄어비스는 팔만 원 동일 선상으로 어, 지지라인 살펴보겠습니다. 차분하게 기다려 볼게요. 안 내려오면 어쩔 수 없다. 그렇다고 해서 손실 보는 것은 아니다. 어, 자, 차분하게 어, 기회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또 움직임 나오면 빠르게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일팔삼삼 육공일사 전화 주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어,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자, 이렇게 초록색 라이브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죠. 여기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클릭을 하시면 음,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두세 종목 정도씩 무료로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어, 실시간 댓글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 이렇게 쭉쭉 가볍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공지사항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어, 장이 시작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전일 미증시부터 시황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상승, 하락 그 이유에 대해서 쭉쭉 설명을 드리고요. 자, 어, 장시작 삼십 분 전, 장시작 오 분 전, 그리고 장이 시작하죠. 이렇게 되면은 영화금속, 어, 매수, 그리고 멜파스, 뭐 대한금속 이렇게 종목 추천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 실시간으로 이제 리딩을 해드리고, 어, 추가적으로 이 상승 하락 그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니까요. 어, 이렇게 쭉 상승 이유, 왜 매수를 추천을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쭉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음, 이렇게 결과가 나오죠. 어, 수익, 손실, 그리고 손실. 그래서, 어, 지난주 금요일에는 이렇게 삼 퍼센트 그리고 손절이 나갔는데, 중요한 건 전반적으로 이제 계좌가 빨간불이다. 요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어, 단타 매매의 핵심이라고 한다면은 사실, 어, 백 퍼센트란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충분히 알고 계시겠지만 투자에는 확률 백 퍼센트란 없다. 이건 명백한 사실이고, 결국은 확률 싸움인데 얼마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그 이상으로 확률을 끌어올릴 수 있느냐, 요것도 중요하지만 손절을 짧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는 것도 중요하다. 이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단타 매매의 핵심입니다. 자, 수익 내고 수익 나죠. 어, 예측했던 대로 흘러가면 수익이 나지만, 내가 올라갈 것 같아서 예측을 하고 매수를 했는데 예상과 다르게 흘러갈 때, 그럴 때 손절로 이렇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어, 물려서 존버하거나 무분별하게 물타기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에서 끊어낼 수 있느냐, 이것이 바로 누적 수익을 쌓아가는 단타 매매의 핵심이다. 그래서 한방 투자, 비자발적 장기 투자하지 마시고 이렇게 AP투자연구소 무료 추천 종목 클릭을 하셔서 도움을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여기 테마주 검색기가 있습니다. 음, 에이피트레이더의 테마주 검색기 들어오시면, 자, 안드로이드, 아이폰, 그리고 피씨 버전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어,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그래서 주식 입문자 분들이 뭐 항공주 하면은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뭐 요 정도는 알겠지만, 메타버스 관련주 하면 맥스트, 엠게임, 뭐 자이언트 스텝 요런 게 바로바로 안 나오면 안 되겠죠. 사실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내가 이런 것도 모르고 투자를 한다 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나는 아직 이런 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테마주 검색기 다운받으셔서 참조해 보시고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어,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